안녕하세요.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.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3뱅크샷 공부할 건데요. 이렇게 수구가 one 쿠션을 맞춰야 되는 쿠션에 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면 5.5 시스템으로 계산하는 게 용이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one 쿠션을 맞춰야 되는 쿠션에 수구가 붙어버리면 한 1cm 정도 떨어져 있어요. 지금 이런 식으로 붙어 있으면 5.5 시스템이 적용이 안 돼요. 왜냐면은 쿠션이 너무 가까우니까 회전도 많이 안 먹고 또 쿠션 반발력 때문에 튕겨나가는 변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배치는 또 다른 시스템을 적용해야 되는데요. 5.5 시스템보다 훨씬 더 쉽고 간단한 공식이 있습니다. 제가 이거를 어디서 보긴 봤었는데 정확하게 끝까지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직접 쳐보면서 좀 어느 정도 보완을 했으니까요. 쫑프로식 수구가 원쿠션 레일에 붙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판으로 왔습니다. 이런 배치가 있으면 5.5 시스템을 적용하는 게 더 좋아요. 하지만 요렇게 수구가 원쿠션 레일하고 붙어 있을 때 한 2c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해봅시다. 이럴 때 5.5 시스템 쓰면 안 됩니다. 더 쉽고 재밌고 신기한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요. 저희가 3쿠션 포인트가 첫 번째 칸에 떨어뜨려야 되죠. 그러면 그냥 나누기 2를 해버립니다. 그럼 반 칸이죠. 여기 반 포인트, 여기 포인트를 향해서 큐대를 갖다 대고 때려주시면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당점이 어떻게 되냐면요. 9시보다 살짝 내려주세요. 8시 3팁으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샷은 툭 갖다 대주세요. 그래야 샷 스피드도 어느 정도 툭 들어가고 회전량이 어느 정도 생기고 쭉 밀어주면은 전진력이 강하니까 쿠션 반발력이 세겠죠. 그런 것 때문에 툭 끊어줘서 회전이 많이 먹게끔 해주는 겁니다. 8시 3팁 툭 질러주시면 이런 배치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 칸으로 떨어뜨리고 싶어요. 그러면 나누기 2. 그럼 한 칸이죠. 수구에서부터 한 칸 앞에 여기 포인트를 향해서 때려주시는 거예요. 당점은 8시 3팁, 샷은 툭. 수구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. 세 번째 칸에 떨어뜨려야 되죠. 그럴 때 그럼 3 나누기 2는 1.5니까 한 칸 반 앞에, 수구에서보다 한 칸 반 앞에를 8시 3팁 툭 갖다 대주시면 이쪽으로 떨어집니다. 자, 이런 배치가 있어요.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? 네 번째 칸에 떨어져야 되죠. 네 번째 칸에 떨어져야 될 때 그러면 4 나누기 2, 그러면 두 칸 앞에 여기 포인트를 때려주시면 되는 겁니다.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. 주의사항 1번 수구의 범위. 수구는 이 하프라인을 넘어가면 확률이 좀 떨어져요. 그러니까 여기 부분에서 많이 애용해 주세요. 두 번째, 이 1, 2적구, 그러니까 3쿠션 포인트가 하프라인을 넘어갔어요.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. 여기가 다섯 번째 칸이 아니고요. 이 하프라인을 넘어서부터는 여기가 다섯 번째 칸, 여기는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배치를 해결하고 싶으시면 여섯 번째 칸이어서 수구에서부터 세 칸 앞을 때리는 게 아니고 여덟 번째 칸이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칸을 향해서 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하프라인을 넘어가면요, 샷을 조금 바꿔주셔야 돼요. 샷 스피드를 천천히 뻗어주세요. 그래야 길게 떨어집니다. 하프라인보다 안쪽에 있을 때랑 똑같은 샷 스피드로 때려주면 100% 짧게 빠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프라인을 넘어가면은 천천히 뻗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얼마나 천천히 뻗어야 되는지, 당점을 어디를 주는지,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파큐 상단 카메라를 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. 자, 시타 영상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잠깐만요. 제가 맨날 영상 올릴 때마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는데 제 영상들을 어르신분들이 많이 봐주시다 보니까 구독이 뭔지, 좋아요가 뭔지, 알림 설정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영상 밑에 보시면 구독 버튼이란 게 있어요. 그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 놓으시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핸드폰에서 알려줍니다. 그리고 요 밑에쯤, 여기쯤에 좋아요 버튼을 누르잖아요. 그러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들 시타 영상 잘 보셨나요? 가장 중요한 건 당구장에 직접 가보셔서 나만의 당점과 나만의 샷 스피드를 연습을 통해서 얻으셔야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